아, 어떤 미친놈. 아이씨. 아, 누가 이렇게 자꾸 짜증나게 이거 가랑비에 옷 젖는다, 가랑비에 옷 젖어. 아, 이거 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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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죽네? 이게 왜 죽어? 아씨. 아, 여기까지밖에 안 갔네. 아씨. 아, 여기까지밖에 안 갔네. 나무 뒤에 있으면 어쩔까 해봤는데. 아씨. 아, 저까지밖에 안 갔네. 아.
C4로 웃기기는 반칙 아닙니까?
어? 발소리 뭐지? 이거 뭐 안 죽는 거 봐, 이거. 그냥 차 따라가자. 폭탄을 어디다 던진 거야? 폭탄을 어디다 던진 거야? 폭탄을 어디다 던진 거야? 아, C4 던졌네. 아, 폭탄 맞네.
아, 저거 개핀데 저거. 아, 저거 맛있게 먹어야지. 연막탄 하나 장전하고. 지금 DMR이 좀 후지니까 콩비우 너무 후지잖아요. 이때를 노리는 거야. 아, 짜증나. 아, 뭐 어그만 이렇게 자꾸 갖고 갖다 주냐, 어그만. 아, 보급에 왜 자꾸 이렇게 어그만 있어. 좀 차라리 그냥 꽝이라고 써놓지. 꽝. 보급 없습니다. 꽝. 다음 기회에. 아, 생각해보니까 아니 콩비지가 나아요. M4가 진짜 최악이 돼가지고. 여기 지금 뛰어갔거든요, 집에. 존버가 있어요, 여기. 아마 이 집 털고 나와서 요 집 털고 여기 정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씨. 아, 차에 맞으니까 차 쏠라다가 죽었네. 밖에 있었네, 밖에. AMD 써도 되지. 어, 뭐야 이거 뭐야 깜짝이야. 야이씨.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씨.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씨, 소매치기. 아, 깜짝이야. 나가라네. 또 파밍 하자마자 쫓겨나네. 파밍 하자마자 쫓아내. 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야, 봇, 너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너 거기 들어가면 안 된다고. 이 멍청한 봇, 폭격이 온다고 임마. 거기 들어가면 안 된다고. 아유, 이런 멍청한 놈 이거. 어? 야, 뭐야 이거. 야, 씨, 개사기네. 야, 봇은 살아있잖아. 아, 뭔데? 아이, 왜 쟤는 왜 살아있는데? 아무리, 야, 씨, 블루, 너 아무리, 야, 그래도 일로 와봐. 너 뭐야, 나랑 뭐하냐? 너, 야, 얘는 왜 살아있는데? 아, 너무하네, 게임이. 아, 너무, 씨. 이거 봐, 이 뭔가 비리가 있다니까, 게임이.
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그 주식이 그렇게 막 재미난 그런 시장이 아니어서 뭐가 요럴 때 상장하면 관심을 평소보다 많이 받는 건 사실인데. 연병호네. 오, 멋있는데? 이거나 먹어라! 어? 잘못 부셨다! 이런 씨. 이겼다. 아, 던지려고 하는데 밑에 붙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이래도 이겼다. 아, 이겼다. 얘네 어떻게 죽었지 여기서? 둘이. 아, 지붕 탔구나.
킬당 미션인데 2kill 맘 편안한 미션 감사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쵸, 제가 또 다 생각해가지고 5kill 이내로 하려고 했어요. 자식 봐라 이거. 감사합니다 유리님. 아, 얘는 여기다 붙였다고 생각한 거야. 큰일 났다 생각한 거지. 소리 나니까 이제 무서운 거지. 아, 근데 그로자가 너무 세다. 아이, 그로자가 너무 세네. 가자 가자, 보급 가자. 이 게임 어떻게 끝나려나 기다려보세요. 곧 끝날 것 같으니까. 아, 저기 또 산꼭대기에 제가 있네. 겁나 잘해. 이게 뭐야?
아씨. 아, 재밌었다. 재밌었어요. 아, 사실 이거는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좋았어. 착륙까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아, 더럽게 늦게 장전되네 진짜. 씨, 너 일로 와봐. 보이냐? 이크에크. 이크에크. 이게 댄스다. 이게 댄스야. 뭐야! 아, 깜짝이야. 아이씨, 이건 뭐야. 아, 춤추고 있는데 이런 깜짝 놀랐네. 이걸 죽일까? 어? 아, 이 자식들 진짜 안 나가고 춤 보고 있네. 쟤는 집에서 그냥 사네, 살아. 어? 아씨. 머리, 어깨, 무릎, 발. 아파, 아파. 디, 다 달았어. 다 달아간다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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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럼 어떻게 자기장이 뭔데? 그러면 자기장 이쪽으로 주든가. 띠띠거리면 어떡해? 지금 자기장을 주던가. 저기 차 있다. 앞서가는 저 차는 도둑놈. 아이씨! 아이씨, 조심하셔야지. 그 너무 집중하셨어. 주사기 맞아. 아니, 그 뒤에 차 오는데 그 차 조심을 해야지. 너무 집중하셨어. 삼조끼가 세고에다가 이때 춤춰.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오씨, 죽을 뻔했네. 바지 입자.